날씨만큼 따뜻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바쁘지만 따뜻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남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한 적은 없으신가요? 저는 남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한 적이 허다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쉽게 판단 내리기 쉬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세상을 그리고 상대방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는 Morning Glory 아침 묵상. 안녕하세요. 저는 4월 26일 Morning Glory 진행을 맡은 3학년 1반 최지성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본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왕이 될 자를 어떤 방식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방식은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중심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보십니다. 외모, 키, 재산 그 무엇도 아닌 우리의 중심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사람을 판단할 때 하나님의 방식에 맞게 그 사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지 혹은 사랑이 있는지 상대방을 깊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는 차가운 세상과 다르게 따뜻한 마음을 갖고 상대방의 중심을 생각하고 바라보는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좋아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지 않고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며 본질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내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른 아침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는 Morning Glory 아침 묵상, 지금까지 2부 3학년 1반 최지성이었습니다. 오늘은 위러브의 어두운 날 다 지나고를 들려드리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우린 쉬지 않으리. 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다시 한번 어두운 날.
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우린 쉬지 않으리. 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